자, 제삼십육 회 국제무역사 기출문제 이어서 삼십일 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품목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잘못된 것은, 이렇게 박스 보시면 세계관세기구 더블유씨오에서 갤럭시 기어를 두고 무선통신기기인지 시계인지를 결정하는 투표가 이루어졌다. 더블유씨오 품목위원회 사십 개국 가운데 삼십일 개국이 무선통신기기라는 데 의견을 모았고, 삼성은 한 해 천삼백만 달러가량의 관세를 아낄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만 봐도 시계 같은 경우에는 세율이 팔 퍼센트로 관세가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무선통신기기는 영 퍼센트로 수입이 가능합니다. 세계 거의 모든 나라가 동일하게 한 무선통신기기는 거의 다 영 퍼센트로 적용, 적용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 같은 경우에는 무선통신기기로 분류되는 게 수입할 때나 수출할 때나 둘 다 영 퍼센트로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런 부분 한번 확인해 두시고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관세율은 품목 분류를 해야 결정될 수 있다라고 되는데, 품목 분류에 따른 에이치에스 코드가 확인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확인된 에이치에스 코드에서 세율이 확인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치에스부터, 에이치에스 코드부터 확인이 되어야 그에 따른 세율이 확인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번 전 세계적으로 특정 물품에 대한 품목 분류는 H 십 단위까지 모두 동일하며 이에 대한 결정은 더블유씨오에서 결-, 실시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품목 분류는 육 단위까지 다 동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에스 십 단위를 쓰고 있는데요. 육 단위 이후에 네 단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규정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에이치에스 코드는 전 세계적으로 육 단위까지 동일하다는 거, 이렇게 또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 번이 틀렸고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 삼 번도 한번 보시죠. 품목, 각 국가 간의 품목 분류에 대한 이견이 있는 경우에는 더블유씨오 결정을 통해서 이 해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수출입 신고를 하기 전에 그 품목 분류에 대한 사항을 미리 심사해 줄 것을 관세청장, 그리고 이런 거는 품목 분류, 평, 풀, 관세평가 분류원장에게 신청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맞는 내용까지 다 정리해 두시고 답은 이 번 이렇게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이 번입니다. 관세법상 활용할 수 있는 감면 제도를 가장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해서 박스 보시면 가부터 한번 보죠. 공작기계를 수출하였다. 근데 공작기계가 사용 중 고장으로 수리 요청을 받았고요. 이에 중국에서 공작기계를 수입하여 수리한 후 다시 수출하고자 한다. 이는 재수출 면세 대상이거든요. 그 앞에서 여러분 한번 대상을 한번 보셨는데 포박일수 수요라고 제가 암기식 한번 따드렸거든요. 대상에 대해서. 거기에서 포박일수, 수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 보시면 한국에서 수출한 감자분의 품질이 좋지 않아 이에 다시 전량으로, 전량 한국으로 수입하고자 한다. 이는 클레임 수입, 그러니까 재수입 면세를 받을 수 있고요. 따라서 답은 일 번이네요.
이 관련 내용에서 한번 정리해보죠. 재수출 면세 같은 경우에는 조건부 면세 제도고, 조건부 감면 제도고, 세액 종특 제한제라고 제가 암기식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거기에서 제에 해당되는 거, 그리고 기간 부분도 한번 확인해 두시고요. 포박일수 수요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재수입 면세는 무조건 면, 무조건 감면 제도죠. 외정 소유 재손해 중에 이것도 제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 대상 부분에 관련해서도 사용되지 아니하고 우리나라로 다시 재수입되는 물품, 그리고 해외, 해외 수출 물품의 용기, 해외 실험 및 연구를 목적으로 수출된 후 재수입되는 물품 같은 경우에는 재수입 면세 적용 대상이라는 거 이렇게 정리해 두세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 삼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수출입이 제한되는 품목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잘못된 것은 일 번 보시면 정부의 기밀을 누설하거나 첩보활동에 사용되는 물품은 수입, 출입, 수출하거나 수입할 수 없다. 이거는 수출입 금지 품목에 해당되기 때문에 맞는 내용이고요. 이 번 보시면 상표권을 침해하는 물품은 수출하거나 수입할 수 없다. 지식재산권 보호 규정이죠. 이 번도 맞고, 삼 번 국내에서 환적되는 물품 중 저작권법에 따른 저작권을 침해하지, 침해하였음이 명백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국내에 반입되지 않은 경우에는 세관장 직권으로 통관 보류를 시킬 수 없다가 틀린 내용이네요. 그 뭐 환적되든지 보세구역에 반입되든지 아니면 일시 양육되든지 이런 식으로 국내에 직접적으로 반입이 안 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지식재산권 수, 그 통과되는 화물 중에 지식재산권 침해가 명백한 경우에는 세관장이 이를 직권으로 통관 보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이 틀린 내용이고 사 번도 맞는 내용이니까 한번 봐두시고요. 정답은 삼 번. 통관의 제한에 대해서는 관세법상 한 세 가지 정도 규정이 있거든요. 첫 번째가 수출입 금지 품목, 뭐 아까 전에 봤듯이 뭐 정부의 기밀을 누설하는 물품, 뭐 위조된 화폐 채권, 뭐 이런 물품, 그 물품은 수출입 금지 품목이고, 그리고 지식재산권 보호 이런 부분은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죠. 지식재산권은 특히 대상에 대해서 저특상품 지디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 대상의 암기식을 또 하나 따놨고요. 이렇게 여러분 지디는 잘 아시니까 저특상품 정도만 외우면 되겠죠. 말대게. 그리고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 국내 반입되지 않았더라도 환적, 복합 환적 이런 규정도 확인해 두시고, 명백한 경우에는 직권으로 통관 보류, 통관을 보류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조항이 통관 보류라는 조항인데, 이것도 뭐 기재사항이 미비하거나 제출 서류가 제출이 안 되거나 의무사항 위반하거나 이런 경우, 암기식은 기재의 보완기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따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암기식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환급과 관련된 다음의 설명 중 가장 잘못된 것은 일 번은 환특법의 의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번 관세 등을 환급받을 수 있는 원재료는 해당 수출 물품의 물리적 또는 화학적으로 결합되는 물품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환특법에 대한 그 대상이 수, 그 화물소포 원대라고 해서 이런 이 번에서 본 화물, 물리적 또는 화학적으로 결합되는 물품은 화물에 해당되죠. 암기식 중에서도 환급 대상 원재료, 화물소포 원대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삼 번, 사, 삼 번은 대체 가능 물품, 사 번이 틀렸는데 사 번 보시면 관세환급 대상 물품에 있어 소요량이란 수출 물품을 생산하는 데 드는 원재료의 양으로서 생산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하는 소모량은 포함하지 않는 게 아니고 소모량이 포함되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고요. 따라서 답은 사 번이네요. 그 특히 일, 이, 삼 번 맞는 내용들, 화물소포 원대라든지 대체 가능 물품 이런 부분은 꼭 정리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 환특법에 대해서 환급 대상 조세, 원재료, 이렇게 소요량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는데, 특히 조세 같은 경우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린 거고, 원재료 보시면 화물소포 원대, 아까 일 번 문제에서 보기 이 번에서 봤듯이 화학적 또는 물리, 물리적으로 결합되는 물품 이렇게 해서 그 화물에 해당된다는 거, 그리고 소요량은 수출 물품을 생산하는데 드는 원재료의 양을 말하는 건데 여기는 소모량, 그러니까 수출 물품을 원재료로 만들면서 필요 없이, 필요 없어서 버리게 되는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옷을 만들면, 옷을 만들면서 천을 자르는데 그 남, 잘라진 천 있죠. 그런 걸 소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환급 특례법에 대한 내용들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두시고, 암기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런 거는 암기 꼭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과 관련된 다음의 설명 중 가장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보시면 에프티에이 무역에서 수입자와 관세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환-, 관세 특혜 원산지 증명이 필요하다. 이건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이 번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은 기간 발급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그 기간 발급에 대한 암기식도 있거든요. 기신 아인 페오 중남이라고 해서 이렇게 구-, 국가별 앞글자를 따서 만든 암기식인데, 거기서 기신아 아에 해당하는 기신, 그러니까 기신아에 해당되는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고요. 그래서 맞는 내용 기간 발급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 번 한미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의 경우 에프티에이 협정문에는 원산지 증명서 서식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우리나라에서 권고하는 서식이 있으므로 이를 활용하여 자율증명하면 된다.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 사 번 한 이유 에프티에이에서는 원산지 인증 수출자만이 정해진 원산지 증명서 서식에 서명하여 원산지 증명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한이유 원산지 증명서는 인증 수출자가 상업서류에 원산지 문구를 기재해서 발급, 발행하도록 하는 게 맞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육천 유로 이, 이하의 경우 육천 유로 이하의 물품은 인증 수출자가 아니더라도 자유 발급기, 자유 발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사 번에 인증 수출자만이 발급, 발행할 수 있다는 내용은 이렇게 해서 틀린 내용이 되고요. 육천 유로 미만은 자유 발급도 가능하다는 거. 이런 이유 문구 같은 경우에도 가끔씩 시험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특히 뭐 exporter를 importer로 바꿔서 문제 나온다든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 한번 참고해 두시고요. 자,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기신아인 페오 중남에 대한 암기식이거든요. 제가 음명으로 넣어둔 부분이 다 기간 발급이 되는 국가들이고요. 뭐 앞글자만 딴 거니까 싱가포르, 뭐 아세안, 인도, 페루, 호주 뭐 이런 식으로 기간 발급의 기를 앞에 두고 기신아인, 페오 중남, 뭐 기신아인 이런 식으로 입에 착탁 달라붙게 여러분들, 아니면 좀 바꿔도 되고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암기해 두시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것도. 자, 이렇게 확인해 두시고 삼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한국무역은 미국에서 유모차를 수입하여 국내에 유통시키는 회사이다. 한국무역의 수입 통관에 대해 가장 잘못된 것은, 이렇게 박스에 보시면 품목에 대한 정보가 쭉 나오고요. 뭐 에이치에스 코드라든지 뭐 관세율 뭐 이런 부분이 나오고 일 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국무역이 수입 통관 시 관세 과세 가격은 백십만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백십만 원. 수입 통관 기준은 씨아이에프 가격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대무역법이든 관세법이든 씨아이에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물품 가격에 운임까지 포함되고 보험료는 없으니까 이렇게 천백 달러에 환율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백십만 원 맞고요. 이 번 보시면 그 수입 통관 시 적용해야 할 관세율은 기본 관세 오 퍼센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 보시면 원산지 증명서를 갖춰서 적용받기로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 협정 관세로 받을 수 있겠죠. 영 퍼센트. 만약에 이게 협-, 원산지 증명서 없으면 뭐 둘 중에 낮은 세율 기본 관세 오 퍼센트가 적용받을 수 있는데, 협-, 원산지 증명서 있고 또 에프티에이도 활용하기로 했으니까 영 퍼센트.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 틀렸네요. 삼 번 보시면 그 원산지 증명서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수입 통관 시에 협정관세 적용 신청서, 이거는 원산지 증명서를 기본으로 토대로 해서 그 작성하는 서류거든요. 원산지 증명서 그 에프티에이 협정을 받겠다는 신청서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세관에 제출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 번 수입 통관 시 납부하여야 할 부가가치세는 십일만 원이다 라고 되는데, 부가가치세는 과세가격 그리고 플러스 관세의 십 퍼센트입니다. 과세 가격이 아까 앞에서 일 번에 백십만 원이라 했고 관세는 영 퍼센트였죠. 에프티에이 받으니까. 그러니까 백십만 원에 십 퍼센트 하면 십일만 원. 사 번도 맞는 내용이네요. 이 삼 번에 보시면 그 수입 통관 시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원칙이고요. 만약에 수입 통관 시에 원산지 증명서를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그 수입 신고 수리일로부터 일 년 이내 원본 서류 같은 거나 아니면 관련 서류를 제출해서 원산지 증명 사후 원산지, 아, 에프티에이 사후 협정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세법에서 또 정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 실무적인 내용인데 한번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삼십육 번 이렇게 맞는 내용들 다 정리하고 답은 이 번입니다. 영 퍼센트 에프티에이 협정을 받으니까. 자, 삼십칠 번 에프티에이, 아, 에프티에이가 계속 입에 붙어가지고 에이치에스 코드 분류 기준인 통칙에 대한 설명이다. 이 중 가장 우선적으로 적용돼야 되는 통칙은 통칙은 그 에이치에스 분류 원칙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번부터 보시면 동일하게 분류 가능한 중에서 가장 마지막 호에 분류한다. 이거는 통칙 삼, 다에 해당하는 최종호 분류 원칙입니다. 그렇게 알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불완전 물품이 제시된 상태에서 완전한 물품의 본질적인 특성을 지니고 있으면 그 불완전한 물품이 포함된 것으로 본다. 이거는 통칙 이 가의 불완전, 미완성 물품의 분류 원칙이고요. 삼 번 법적인 목적상 품목 분류는 각 호의 용어 그리고 부의 류, 부나 류의 주에 따라 결정한다. 이거는 통칙 일, 가장 우선이 되는 원칙이고 통칙 일짜리 붙은 거부터. 그리고 사 번 가장 유사한 물품이 해당되는 호에 분류한다. 이거는 통칙 사 유사호 분류 원칙이고요. 답은 일 번 통칙 일인데 통칙도 순서대로 적용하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그래서 통칙 일부터 우선 분류되는 거고, 그리고 그렇지 않은 물품에 대해서는 뭐 불완전 미완성 물품 아니면 둘 이상의 호로 분류 가능한 물품, 그리고 유사, 그렇지도 그렇게도 못 정하면 유사 물품, 이런 식으로 통칙에 따라서 차례대로 이렇게 그 에이치에스 코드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통칙 오는 세트 물품 포장, 포장용품 분류 기준이고, 통칙 육은 소호주 분류 기준이거든요. 오, 육까지는 여러분들 뭐 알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시험에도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일, 이, 삼, 사 정도만 이렇게 확인하고 제목 정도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통칙 일이 우선 적용된다는 거 이렇게 한 번 더 기억해 두시고요. 자, 삼십팔 번 관세 환급 특례법상 관세 환급에 대한 설명이다. 이 중 가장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보시면 수입한 상태 그대로 수출 물품 그대로 수출하는 물품은 환급 대상 원재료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죠? 환급 대상 원재료 보시면 화물, 소포, 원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원에 해당됩니다. 소포, 원, 원, 원. 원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맞고요.
이 번 인천공항 출국장 면세점에 납-, 판매용으로 납품하는 물품은 환급 대상 수출에 해당된다. 맞고요. 그리고 삼 번 수출 신고 후 무상으로 반출되는 물품이 전시기간 중에 외화를 받고 판매된 경우에는 환급 대상 수출에 해당된다. 이 부분도 맞는 내용입니다. 사 번이 틀렸는데 중개무역은 우리나라에서 수입통관 거-, 절차를 거치지 않죠. 그 말은 관세를 안 내는데 여기서는 환급받을 수 있다 라고 되는데, 보통 환급 특례법상 환급은 내었던 관세를 다시 돌려받는 제도거든요. 내지도 않았는데 돌려받을 관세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중개무역 같은 거는 환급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한 이, 삼 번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환급 대, 환급 특례법상 대상 수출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살펴보면 뭐 수출 신고가 수리된 수출, 그리고 무상 수출의 경우에는 박람회, 전시회 이런 게 아까 보기 삼 번에 있었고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 안에서 외화를 판매, 획득하는 판매 공사, 그리고 자유무역지역의 입주 기업체에 대한 공급, 여기서 보세 판매장이 아까 이 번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보세 판매장은 뭐 면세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밖의 내용들, 이렇게 무상 수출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암기식도 한번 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삼십구 번 관세법상 수입 통관과 관련된 내용이다. 이 중 가장 잘못된 것은 수입 신고, 수, 수입하려는 물품은 지정장치장 또는 보세창고에 반입한 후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맞는 내용이고, 그 삼십 일 이후에 신고를 하게 되면 가산세가 부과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일 이내에 납-, 그 신고를 해야 되겠죠. 이 번 신속한 통관이 필요할 때는 선박이나 항공기가 입항하기, 입항하기 전에도 수입 신고를 할 수 있다. 입항 전 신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삼 번 수입 신고는 화주, 은행 또는 관사의 명의로 하여야 한다라고 되는데, 관세법상에 정확하게 화주 또는 관사의 명의로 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은행은 신고를 할 수 없고요. 은행의 명의로는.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이고, 뭐 사 번은 아까 저특상품 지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래서 관사가 좀 좋을 것 같나요? 이렇게 화주 또는 관세사의 명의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삼 번. 이렇게 나머지 부분 내용도 확인해 두시고요. 자, 사십 번. 관세법상 과세전 적부심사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삼 번은 다 맞는 내용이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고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바로 과세전 적부심사의 결과를 수용하지 못하는 경우 납세의무자는 결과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행정소송을 신청하여야 한다라고 되는데, 관세, 관세법상에는 그 행정심판 전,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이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 행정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관세법상의 심사청구 또는 심판청구를 거쳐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관련해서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바로 행정소송을 신청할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고, 일단 이렇게 답을 정리해 두시고요. 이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과세전 통지 같은 경우에는 미리 통지하는 거, 그리고 적부심사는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할 수 있고 삼십 일 이내 또 통지, 그 결과를 통지해야 된다. 행정심판 제도는 그 위법 또는 부당한 처분을 받은 경우 처분 또는 결정에 대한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이렇게 심사청구 또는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먼저 해야 나중에 행정소송을 할 수 있다는 거. 앞에서 사 번은 그런 걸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그게 그 앞에 심판청구, 심사청구의 내용이 없이 바로 행정소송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 번의 내용이 틀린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관세법에서는 적용된다. 자, 제삼십육 회 국제무역사 기출문제 사십일 번부터 보시겠습니다. 사십일 번. 유씨피 육백이 적용되는 신용장 거래에서 상업송장과 관련된 다음 설명 중 올바른 것은 일 번부터 보시면 신용장에서 서명을 요구하지 않았다면 수익자의 서명은 필요 없으나 발행일자는 기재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유씨피 아이에스비피에서 뭐 서명과 발행일자 둘 다 필요 없고요. 일 번은 틀린 내용이고, 이 번 양도신용장의 경우를 포함하여 상업송장은 제삼자가 발행해도 무방하다. 양도신용장의 경우를 제외하고 상업송장은 수입자에 의하여 발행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도 틀린 내용. 삼 번 상업송장을 요구하는 경우에 송장이라는 제목이 명기된다면 세금 목적으로 발행되었다 하더라도 무방하다. 삼 번이 맞는 내용이네요. 아이에스비피 칠사오 규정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은 맞는 내용. 사 번 어떠한 경우라도 상업송장 금액은 신용장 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 라고 되는데 신용장 금액을 초과하여 발행된 송장도 수리됩니다. 그런데 다만 초과한 금액으로 지급이행 또는 매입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유씨피 규-, 유씨피 조항에. 아이에스비피 칠사오 보면 방금 보기에서 봤던 내용, 세금 송장이라는 제목의 세관송장, 뭐 세금송장, 영사송장 같은 경우에는 확인된다, 충족된다. 그러나 임시송장, 견적송장 같은 경우에는 확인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이름으로 확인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꼭 정리해 두시고요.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이 맞는 말이고, 그 유씨피 육백의 십팔 조 상업송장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상업송장은 수익자에 의해서 발행된 것으로 보여야 되고, 발행인 앞으로 작성, 그리고 동일한 통화로, 이런 부분들 정리해 두시고요. 오 번은 아까 보기에서 보셨죠? 초과한 금액으로 지급이행 또는 매입되지 않아야 하는데 초과하여 발행될 수 있다는 것까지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업송장 관련해서는 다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시험에도 빈출되는 내용이고 꼭 이렇게 정리해서 암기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유씨피 육백에 대한 내용이다. 올바른 것은 일 번 제시는 개설은행 또는 지정은행에 대한 서류의 인도를 의미하지만 그렇게 인도된 서류 자체를 의미하기도 한다. 일 번이 맞는 내용이고 정답이겠네요. 이 번 보시면 결제란 일람, 일람지급, 연지급, 인수 및 매입을 의미한다는 아니고 결제란 매입을 제외한 뭐 일람지급, 연지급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번에 매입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매입을 제외한, 따라서 이 번도 틀린 내용이고, 삼 번 신용장은 취소불능이라는 표시가 없다면 취소 가능이다. 취소불능이면 취소불능이라는 표시가 없어도 취소불능으로 간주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삼 번은 틀린 내용. 사 번 서로 다른 국가에 위치한 같은 은행의 지점들도 당연히 같은 은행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독립된 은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씨피 규정에서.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그 유씨피 이 조, 삼 조에는 용어의 정의와 해석이 규정되어 있거든요. 아까 문제 관련해서 뭐 매입을 제외한 이런 부분도 문제에 나왔던 내용이고 다 보기에 나온 부분이죠. 이렇게 정리해서 이 조, 삼 조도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입니다. 보험 서류에 대한 아이에스비피 칠사오의 규정이다. 올바른 것은 일 번 보험 서류에는 보험적, 보험금 지급 청구를 위한 만료일이 기재되어야 한다 라고 되는데 보험 청구를 위한 만료일이 표시되어 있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내용이고, 이 번 보험 서류는 선적일보다 후에 위험이, 위험 담보가 개시된다고 표시되지 않아야 한다. 이 번이 맞는 내용이네요. 이 번이 정답이고 삼 번까지, 삼 번, 사 번 다 보시죠. 보험 서류, 보험 부보 범위의 최대 비율은 백사십 퍼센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에스비피에서 보험 범위의 최대 제한은 없고요. 그래서 삼 번도 틀린 내용. 사 번 보험 서류의 원본이 두 부가 발행되었다고 표시되더라도 신용장에서 원본 서류 한 부를 제시하도록 요구한다면 한 부만 제시하여도 하자가 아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에스비피 칠사오에서 보험 서류가 두 번 이상 발행된 것으로 보이는 경우 모든 원본이 제시되어야 되고, 전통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모든 원본이 제시되어야 하고 서명되어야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 번도 틀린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요. 정리해 두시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사십사 번 신용장의 매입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먼저 한번 보시면 매입이란 여러분들 다 정리해 두셨겠지만 대금 지급 당사자 이외 은행, 지정은행이 신용장 조건에 일치하는 서류에 대하여 수취대금을 지급 또는 선지급하는 것으로 규정할 수 있고요. 그래서 보면 삼 번에 보면 개설은행이 나오죠. 개설은행은 신용장의 당사자. 여러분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개설은행은 그 신용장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삼 번이 잘못됐네요. 당사자 이외 은행이기 때문에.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맞는 내용들도 한번 정리해 두시고요. 답은 삼 번이고.